무지외반증의 수술은 하지 않더라도 당장 큰 위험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단순히 엄지발가락이 휘었다고 해서 모두 치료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녕하세요, 새길티비 가족 여러분, 정형외과 전문의 이대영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정형외과 전문의 김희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무지외반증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무지외반증이 뭐예요?
무지외반증이란 거는 발에 있는 엄지발가락을 무지라고 말을 하는데, 무지가 외반된다는, 외반이라는 것은 각변형이 일어서 관절면에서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무지외반이 발생하게 되면은 엄지발가락에 발가락과 발등이 연결되는 부분이 안쪽으로 튀어나오게 되고 발가락은 밖으로 나가게 되는데, 이것을 무지외반증이라고 하고, 단순히 각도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고 통증이 유발되는 경우에 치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무지외반증이란 병명으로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엄지발가락이 겹쳐지면은 원래 똑바로 펴 있어야 되는데 그게 똑바로 안 가면은 무지의 변형이 있는 거고, 그건 대부분 무지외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대체 발가락이 왜 휘는 거죠?
무지외반증이 발생하는 원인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위험 요인에 대해서만 발표가 되어 있고 정확한 원인에 대해서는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추측하건대는 일단 먼저 후천적인 원인으로는 발볼이 좁은 신발이나 하이힐을 신는 것이 주된 원인이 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간접적으로 증명이 된 바가 있고요. 내재적인 원인으로는 이제 유전적인 요인, 여성이 더 많다든지 평발기가 있는 분이 더 많다든지, 그리고 유연성이 심한 사람, 아킬레스건 단축이 있는 사람, 이런 요인들이 위험 요인이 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 있습니다.
휘었다고 무조건 수술해야 되나요, 선생님?
무지외반증의 수술은 하지 않더라도 당장 큰 위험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단순히 엄지발가락이 휘었다고 해서 모두 치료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엄지발가락이 휘어 있으면서 엄지발가락 앞쪽에 통증이 발생하고 본인이 걸을 때마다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 엄지발가락을 구부릴 때마다 회전 변형이 생기는 경우, 두 번째 발가락이 엄지발가락 위에 올라타게 되어서 신발을 신을 때 쓸리고 아픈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가 환자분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연세 드신 어르신들 많이 보잖아요. 그러면은 이미 시기를 놓쳐서 너무너무 휘어서 올라타 있는데 수술 안 하고 지내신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러면 이렇게 발을 디딜 때 효율이 떨어지거든요. 엄지발가락이 지면 누르는 힘이 우리가 제일 크다는 걸 누구나 느끼고 사는데, 이제 그런 어르신들은 엄지발가락으로 지면을 못 누르세요. 그럼 보행 자체 보폭도 안 좋아지고 보행 자체 안정성도 떨어지는 게 맞거든요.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 보면 대책이 안 가게 휘어 계신데, 그분들은 이제 다른 데도 너무 불편한 데가 많으셔서 무지외반증 치료 못 하시고 불편하게 지내시는 분들 너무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아주 많이 아프지 않으시더라도 어느 정도 불편감이 있으시고 어느 정도 각도 이상이 휘시면은 옛날보다 훨씬 더 안전하고 편안한 치료가 있으니까 수술적 치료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생님은 어느 정도 각도가 휘면은 거의 틀림없이 진행한다고 보시는지요?
교과서에도 그렇게 기재되어 있고 저도 그렇게 느끼지만은 무지외반각을 기준으로 엄지발가락이 실제로 휘어 있는 각을 기준으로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이상일 때는 장무지 굴곡건이 변형되는 힘으로 작용하여서 변형이 진행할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 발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이루는 각이 십 도 이상인 경우에는 또 변형이 진행될 수 있을 것이라 예상하기 때문에 수술적 치료를 권하고 있습니다.
굴곡근의 회전 자체가 많이 교정이 되지가 않습니다. 덜 돌아간 상태에서 뼈를 바로 쳐주면은 힘을 잘 받아서 쓰실 수가 있는데, 내부적으로 너무 많이 휘어 있으면 뼈를 똑바로 해줘도 뼈에 힘이 많이 안 들어갑니다. 뼈를 자르더니 너무 무시무시해요. 너무 아프지 않을까요, 선생님?
뼈를 부러뜨리는 수술은 맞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절골술이라는 것은 정교한 작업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예전과는 다르게 피부 절개를 최소화한 상태에서 작은 구멍을 통해서 뼈를 약 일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가량 갈아내게 되는데, 갈아낸 이후에는 나사를 통해서 뼈가 단단히 고정이 되어서 뼈의 움직임이 거의 없는 상태가 유지가 되고 수술한 직후에도 보행이 가능합니다. 아, 통증은 예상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적다고 할 수 있고, 다른 뼈가 골절되어서 아픈 통증에 비해서 훨씬 적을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뼈가 부러지면 아플 거라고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뼈가 부러졌다고 꼭 아픈 게 아닙니다. 뼈가 부러져 있어도 고정만 잘 돼 있으면, 견고하게 흔들리지만 않으면은 안 아픈 건 아니지만 통증이 더 증가하진 않습니다. 불편감이지 일상생활을 못할 정도의 통증은 있지 않습니다. 정형외과 거의 모든 영역에서 제대로 된 고정이 있으면은 바로 체중 부하가 가능하고 바로 관절 운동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도 안 아픈 건 아니지만 일상생활을 못할 만한 그럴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는 무지외반증에서 최소침습 치료의 개념이 들어오면서 혁명적으로 바뀐 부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걸 우리가 미카라고 부르긴 하는데, 그럼 안 째고 발가락을 교정하는 수술, 안 째고 어떻게 교정을 해요, 선생님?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학술대회에서 학술활동을 하면서 사 세대 무지외반증 수술기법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모식도를 보시면은 세 개의 나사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 세 개의 나사가 들어가는 부분에만 절개가 작게 들어가는 것이고요. 절골을 하는 부분에 또 절개가 작게 들어가기 때문에 총 합해서 세 개 아니면 네 개의 절개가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 해당 절개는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절개라기보다는 구멍이라고 표현을 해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엄지발가락의 내측에 절개를 가하고 절골을 한 다음에 뼈를 부러뜨린 다음에 전위를 시킵니다. 전위를 시킨 뼈 조각은 두 개의 나사를 통해서 강하게 고정이 되게 되고요. 이렇게 고정만 하게 되면은 엄지발가락이 너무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 엄지발가락 끝쪽에서 다시 밖으로 약간 내보내 주어야 합니다. 이 방법을 통해서 엄지발가락을 다시 바깥쪽으로 보내게 되어서 괄호 모양으로 휘어있던 엄지발가락이 Z자 모양으로 변하면서 겉으로 보았을 때는 거의 직선으로 다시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옛날보다 수술 시간도 더 빨라졌을 것 같습니다. 사 세대가 들어가면서. 어떠세요?
피부 봉합하는 시간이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수술 시간은 지금 한쪽 발을 수술하는데 삼십 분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피도 적게 나고 상처 관리를 적게 해도 되기 때문에 입원 기간도 많이 단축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보편적으로 어, 이박 삼 일 정도 입원하면 충분한 것 같고, 원하신다면 그 다음날 퇴원하였다가 외래에서 피검사를 하여도 되는 것 같습니다.
힐을 신어야 되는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시간이 지나면 흉터가 티가 안 날까요?
절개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절개를 세네 개 정도 사용하게 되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약간 작은 점처럼 보이게 되어서 본인은 알지만 남은 모르는 수준으로 좋아지지 않나 생각합니다.
또 위에 생기는 게 아니고 발이랑 발 사이 부분 옆면에 생기게 되고 크기가 한 오 밀리미터 이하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흉은 거의 신경 안 쓰셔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위쪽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으실 거예요. 수술하고 언제부터 디딜 수가 있죠, 발을?
수술하고 난 직후부터 바로 보행이 가능하고, 늦더라도 그 다음날부터 실제로 보행이 가능합니다. 그러한 빠른 재활과 보행이 사 세대 최소침습 무지외반 수술의 장점이라고 하겠고, 무지외반증 수술을 하게 되면은 엄지발가락 내측에 건막류라는 튀어나온 부분에 있는 통증이 확실히 줄어들게 되고, 통증이 줄어든 상태에서 훨씬 더 편한 보행을 할 수가 있을 것이고, 발바닥 밑에 있던 굳은 살 같은 경우에도 발 모양이 교정되기 때문에 나중에는 많이 사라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떠한 운동을 제한할 필요는 없고요. 모든 운동을 삼 개월 정도 지나고 나면 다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신발을 신는 것도 제 생각에는 욕심이 난다면은 다시 하이힐을 신으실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 기간은 보통 육 개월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 다만 그런 신발을 다시 신었을 때 재발할 확률은 있지만은 더 심하게 재발되는 경우는 저는 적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이미 충분한 교정이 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혹시라도 재발하였을 땐 다시 수술해 드리면 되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 세대 수술 같은 경우에는 기존 세대보다 좀 더 충분한 교정을 하기에 유리한 치료이기 때문에 재교정이 필요한 재발 가능성은 전 세대에 비해서 오히려 훨씬 더 줄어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렇습니다. 실제로 무지외반증이 재발하여서 수술을 하는 환자분보다는 외반을 너무 과하게 교정을 해서 무지가 이제 바깥으로 튀어나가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불편감을 호소할 수가 있는데, 사 세대 무지외반증에서는 골교정이 충분하게 되기 때문에 연부조직 유리술을 하지 않고도 충분한 교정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가락이 바깥으로 나가는 합병증의 유병률도 많이 줄었다고 생각합니다.
운동이나 스트레칭, 뭐 보조기로 교정이 가능한가요?
보조기의 사용 같은 경우에는 현재 과학적인 연구가 충분히 되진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엄지발가락을 밖으로 이렇게 벌리는 근육이 강해지게 되면은 엄지발가락이 더 안으로 들어가는 변형을 예방할 수 있다는 연구는 있기 때문에 엄지발가락을 벌리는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이나 스트레칭 같은 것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발이 예뻐지고 싶어서 외래를 찾는 분은 없으세요?
이제 수술 기법이 발전함에 따라서 절개선이 작아지기 때문에 미용적인 목적을 충족시키는 방향으로서의 수술 진행이 더욱 발전을 하였고, 더 예쁜 발 모양을 가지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도 충분히 권유를 할 수 있는 수술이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옛날 같은 경우에는 발 비록 내측이라 하더라도 오 센티미터 가량의 절개를 가했지만은 지금은 시간이 지나면 점으로만 남는 상처가 남기 때문에 환자분께서 그러한 욕구가 있고 뭐 심적인 불편감이 있다면 그러한 부분도 해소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볼이 좁은 신발 신으면은 무지외반증 잘 생긴다고 그러잖아요. 무지외반증 있으신 분들은 신발 선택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무지외반증이 있는 환자분의 경우에는 하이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 앞으로 체중이 쏠리기 때문에 조금 더 무지외반증을 심화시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 예, 예.
그리고 발볼이 넓은 신발을 신는 것이 훨씬 더 편하게 느껴지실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굽이 낮고 그 볼이 넓은 신발이 좋다는 말씀 주신 것 같고요. 오늘 무지외반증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어떻게 보면은 미용적으로도 그렇고 활력으로도 그렇고 환자분들한테 되게 활기를 주는 치료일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선생님 어떠세요?
네, 그렇습니다. 무지외반증이 삼, 사십 년 전만 해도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두지 않았던 질병이겠지만은 분명히 많은 사람들이 이걸 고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었을 것이고, 의사들의 경우에도 이거를 치료하였을 때 많은 보람을 느끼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발전을 하였다고 생각을 하고, 이 수술 기법은 이제 말씀드렸듯이 적은 절개를 통해서 충분한 교정을 하고 회복 기간도 빠르기 때문에 원장님과 같이 여러 사람들에게 공유하는 것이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그 협착증 환자들 많이 치료하다 보면은 연세 드신 분들이 발가락이 올라타서 발이 너무 휘어 있어가지고 이러고 다니시기 불편하지 않으셨을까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데, 이미 연세가 너무 <laughs> 많으셔서 이제 뭐 다니는 것까지 많이 줄어들어서 치료를 안 하시는데, 이분들이 처음에 좀 휘기 시작하셨을 때 발을 곧게 피셨으면은 어쩌면 훨씬 더 많은 활동량으로 허리 건강과 무릎 건강도 잘 지켜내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김 선생님 같은 분들이 좀 더 많은 치료를 통해서 환자분들이 좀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노년을 맞이하실 수 있는데 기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오늘 유튜브 촬영에 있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길티비 구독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